다음 이야기 살펴보겠습니다. 신세계그룹 정용진 회장이 2025년 현재 미국 권력 중심부를 움직이는 조직의 아시아 수장을 맡게 됐다고 합니다. 무슨 소식인지 바로 짚어보겠습니다. 허준 변호사. 그러니까 록브리지라는 단체라고 해요. 여기에 아시아 총괄 회장직을 맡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일단 여기가 무슨 단체입니까?
일종의 보수층을 지지하는 벤처 투자가들의 이너 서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게 밴스 부통령이 창립 멤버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에 상당한 역할을 했다.
네.
그리고 특히 이제 돈줄 역할을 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게요, 한 200명 미만 정도의 회원인데 가입이 정말 어려운 게요. 일단 그 안에 멤버가 추천을 해야지 멤버가 될 수가 있어요.
오, 그래요?
모임에 한번 참석하는 비용만 3,500만 원이라고 하고요.
네.
회원 가입을 하려면 1억 4천만 원을 내야 되고 종신 회원으로 가입을 하려면 무려 14억 원을 기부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 단순한 실리콘밸리의 벤처 투자가들에 넘어서서 전 세계적인 네트워크로 지금 확장하려는 시도를 하면서 미국 정치에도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이 영향력을 확대하려고 하는 분위기입니다.
근데 이 조직이 트럼프 재선에서도 물밑에서 큰 역할을 한 곳이에요?
그렇습니다. 사실 트럼프가 이번에는 본선보다는 경선에서 훨씬 더 힘든 그런 선거를 치렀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동안 이 보수 공화당을 지지해온 이 돈줄 단체들이 있습니다.
네.
특히 대표적인 게 이제 코크 네트워크인데 여기서는 트럼프를 사실상 공화당이 선출한 실패한 대통령이라고 봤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하는 정치가 자신들의 사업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보고 후원을 하지를 않았어요. 대신에 다른 이 후보들을 지지를 했거든요. 뭐 니키 헤일리 전 유엔 대사라든가 뭐 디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 이런 사람들을 후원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 돈 많은 트럼프가 이 경선을 치르면서 자금이 거의 바닥까지 간 거예요.
네. 오, 그래요?
왜냐하면 이 사법 리스크도 있었고 수억 달러의 보석금도 부담을 해야 됐기 때문에 가족들이 전 세계를 돌면서 돈을 빌리러 다닐 정도였다는 거예요.
네.
그때 나타난 것이 정말 혜성처럼 나타난 것이 바로 이 단체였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밴스 부통령과 함께 같이 돈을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해서 이 돈과 후원을 등에 업고 결국에는 재선에 성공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저희가 알아보니까 뭐 일론 머스크도 여기에 거액 후원자라고 하고요. 트럼프 행정부의 핵심 인사들도 줄줄이 여기 소속이에요.
진짜 놀랬습니다. 지금 그 미국의 그 대통령을 제외한 3대 실권자가 있어요. 비서실장과 부통령과 국무장관. 보니까 이 세 자리가 모두 다 록브리지 출신이에요. 수지 와일스 비서실장이라든지 또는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라든지 결정적으로 마크 루비오 국무장관까지.
그래요? 네.
그것만이 아닙니다. 상무장관, 재무장관, 하다못해 정말 정말 그 중요한 자리 국가정보국장 DNI라고 하죠.
예.
털시 개버드, 요즘 이름 자주 나오잖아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실권자, 즉 록브리지 출신들이 모두 다 내각과 그다음에 주요 정보국의 책임자를 전부 다 휩쓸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지금 이번만 그칠 것 같지 않아요. 즉 공화당의 미래를 다 좌지우지할 것 같습니다.
오.
옛날에는 티파티 같은 그런 이념적 단체가 재정도 지원하고 이념을 이렇게 끌고 갔다면 그것을 다 이 록브리지가 다 흡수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거로 예상이 됩니다.
예. 아니 그런데 아까 허주연 변호사 설명대로라면 기존 회원의 추천이 없으면 지금 가입도 어렵다는 거잖아요. 근데 정용진 회장은 그럼 이 자리를 어떻게 맡게 된 거예요?
맞아요. 핵심 인사의 추천이 있었죠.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이죠. 트럼프 주니어의 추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 트럼프 주니어와 함께 사진 찍은 모습 정용진 회장과의 two shot 보고 계신데요.
네.
보면은 정용진 회장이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때도 방문했었고 마러라고 플로리다의 마러라고 리조트까지 갔었던 모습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요. 그 트럼프 주니어가 지난 4월이죠. 한국에 와서 재계 관계자들과 또 두루두루 만났었는데 그때도 바로 초청을 한 것이 정용진 회장이었습니다. 제가요, 트럼프 그 일가와 정용진 회장이 최근 6, 7개월 사이에 몇 번이나 만났나 따져봤거든요.
그래요?
5번 정도 되더라고요.
5번이요?
비근한 예로 트럼프 대통령이 카타르에 가서 국왕하고 만났는데 그 자리 만찬까지도 정용진 회장이 초청을 받아서 갔거든요. 그 정도로 끈끈한 관계를 바탕으로 어떤 한미 네트워크의 그 강화를 구축하는데 정용진 회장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남희 기자 설명대로 정 회장은 트럼프 당선 당시에도 정재계 인사 가운데 처음으로 트럼프의 별장이죠. 마러라고까지 날아가서 트럼프를 만나고 왔었죠.
구체적인 내용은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저력 있는 나라니까 믿고 기다려달라.
머스크 혹시 만나셨나요?
네, 머스크 만났습니다. 그냥 짧은 인사 정도만 나눴습니다.
그런가 하면요, 정용진 회장 못지않게 요새 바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돌 그룹으로 데뷔한 정용진 회장의 조카가 화제입니다. 아니, 이남희 기자, 그러니까 정용진 회장 조카이자 이명희 신세계그룹 총괄 회장의 손녀예요. 근데 아이돌 멤버로 데뷔해서 일거수일투족이 화제인데, 아니 조금 전에 나왔던 저 라이브 방송이 주목을 끌고 있어요.
손녀죠. 네. 자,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죠. 한남동의 자택입니다. 여기서 워낙 그 애니양, 지금 한국 이름은 문서윤 씨예요. 그런데 최근에 올데이 프로젝트라는 혼성 그룹으로 데뷔를 했고요. 팬들과 라이브 방송으로 종종 소통을 했는데 저도 저 영상이 제 이 라인에 뜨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재미있어서 봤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유롭게 그 팬들과 대화하는 가운데 보면은 식당에서인가요? 어떤 여성 직원분들 목소리가 들려요. 네, 네 하는데 회장님 들어오십니다 라는 안내 목소리까지 들어오는 거죠.
네.
그런데 저는 키포인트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은 회장이 들어오십니다 하면은 놀라거나 뭔가 돌아보거나 하는데 이게 늘상 있는 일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 목소리 들으면서 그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재벌가의 일상이 포착된 것 같기도 한데, 그럼 회장님 들어오십니다 할 때 그 회장이 어머니 정유경 신세계 회장을 말하는 거예요?
네.
어머니인 정유경 신세계 회장일 수도 있고 할머니인 이명희 회장일 수도 있죠.
아, 네.
어쨌든 어머니든 할머니든 누가 들어온다고 해서 그 입장, 그 등장을 알리는 직원의 목소리와 네 하면서 준비하는 목소리와 그리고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일상인 듯 받아들이는 이 애니 양의 모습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재벌들은 저렇게 사는구나.
예.
우리 엄마가 뭐 식당이든 자택이든 어디 들어온다고 해서 누가 알려주지는 않는데 이 일하시는 분들이 아마 집이 크니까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그런데 사실 어머니가 처음에는 굉장히 반대를 했다고 해요. 가수하는 걸 반대를 했는데 가족들 모두가 반대를 했는데 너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들어가면은 내가 가족들을 설득해주겠다 이렇게 마지막에는 지원 사격해줄 것처럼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요?
근데 그때 속으로는 그렇게 말하면은 공부하다가 보면은 포기할 줄 알았대요. 그런데 정말 열심히 해서 컬럼비아 대학교에 합격도 하고 그래도 나는 가수를 꿈꾼다, 가수가 되고 싶다 해서 결국에는 저렇게 데뷔하는 걸 허락해줬다고 합니다.
네. 그랬군요.